우리 오늘 창세기 47장에서 말씀 봅니다. 권사님 사위 이름이 멀리에?
멀리.
멀리?
멀리.
멀리? 멀리. Today's Bible verses came from Genesis chapter 47, verses 7 to 9. Why don't we read these verses all together? 그죠? 요셉이 자기 아비 야곱을 인도하여 바로 앞에 서게 하니 야곱이 바로에게 축복하매 바로가 야곱에게 묻되 네 연세가 얼마뇨? 야곱이 바로에게 고하되 내 나그네 길의 세월이 130년이니이다. 나의 연세가 얼마 못 되니 우리 조상의 나그네 길의 세월에 미치지 못하나 험악한 세월을 보내었나이다.
아멘.
네. 야곱이 자기 삶을 뒤돌아보니까 험악했대요. 사실 그래요. 그렇죠? 얼마나 험악했습니까? 아버지와 또 형, 엄마의 관계에서 살아남아야 되고 또 하란에 가서는 그 외삼촌의 그 핍박과 그 이용당하면서 살아남아야 되고 또 두 아내와 두 첩, 또 12 아들, 딸 하나, 그리고 고향으로 돌아오려니까 형 야곱이 에서가 여전히 기다리고 있는 그 위중한 그런 인생 여력을 돌아보면은 참으로 참으로 그 험악했다 하지 않을 수가 없어요. 근데 영어로 보니까 여기 이렇게 있어요. My years have been few and difficult. 내 인생이 얼마 안 되지만 그러나 매우 힘들고 어려웠다 그래요. 근데 우리 성경에서는 한국말에서는 자기의 길이 나그네 길이라 그랬습니다. 130년 동안 나그네의 삶을 살았다는 거죠. 그런데 영어에서는 pilgrimage라 그랬어요. Pilgrimage. Pilgrimage는 pilgrim들이 순례 여행 떠나는. 그래서 나그네와 pilgrim하고 다르죠. 나그네와 순례자하고는 다르죠. 나그네는 정처 없이 어쩌면 목적도 없이 동가서가식하는, 그리고 한번 지나쳐 왔던 의미 없는 그 장소는 다시 돌아가 볼 일이 없을 그 삶을 사는 거예요. 근데 pilgrim은 어떻습니까? 순례자는 어떻습니까? 분명히 목적이 있어요. 그 목적도 내 목적이 아니라 내 어떤 정해진 내 인생의 목표가 아니라 하나님께서 설정해 주시고 하나님께서 세워주신 그 목적지를 향해서 가죠. 그런데 그 순례자는 어쩌면 갔던 곳을 다시 되돌아와서 또 거기서 하나님께서 추가로 주신 그 사명을 감당해야 할지도 몰라요. 그렇습니다. In Korean, the 나그네 is the stranger, just the walker, passerbys. But in English, the Bible says, calls his life is pilgrim, just like a pilgrim. So the passerbys and just the pilgrim, there are very so much big differences. Yeah. Pilgrimages has the God's command and God's purpose. So their life is heading to, in according to the God's word, God's will, and to accomplish, achieve the God's word. But in Korea, the passerbys, the strangers, it's just the workers, just travelers, just the people who are in the course of travel or journey. This is the difference. 그래서 오늘 그 말씀에 이 보면은 영어로는 그 glass hour라 그러는 이 모래시계입니다. 우리 모래시계 영화가 있었죠. 저는 못 봤는데 그때 얼마나 선풍적이었습니까? 그 내용이 뭔지 모르겠어요. 제가 안 봤기 때문에 무슨 내용이에요? 보신 사람 한번 나중에 그 후담을 좀 올려주세요. <laughs> 카톡에. 네, 꽤 오래된 얘기죠. 예, 그 모래시계. 그러니까 이 야곱의 시간을 보면서, 야곱의 삶을 보면서, 또는 제 개인의 삶을 보면서, 아, 인생은 모래시계구나. 이 모래시계예요. 저 위에 가득 채워졌던 그 모래들이 뒤집어 놓으면은 또 가득 채워졌던 것들이 이렇게 내려오죠. 이 중력에 의해서 내려온답니다. 그래서 모르겠는데 언제부터 왜 이게 우리 집에 있는지 모르겠어요. 우리 침대 옆에 제 아내 머리맡에 이게 있더라고요. 언제부턴가부터 갑자기 이게 뛰어요. 그래서 이걸 갖고 왔습니다. 이게 내가 어제 해봤습니다. 근데 2분짜리더군요. 2분 되니까 이게 다 내려와요. 이게 어디서 왔는지. 아, 제 아내는 내 인생이 점점 점점 이렇게 드는 거예요. 그거를 밤마다 잠자리에 들면서 이걸 한번 쳐다보고 기도하면서 아마 그러지 않았을까 그래요. 그래서 오늘부터 우리 함께 <laughs> 바라보고 아마 해야겠습니다. 이게 우리 인생의 그 시간 흐름이라는 그거예요. 근데 이 모래시계는요, 한번 다 끝났으면은 뒤집어 놓으면 또 처음부터 다시 시작돼요. 근데 우리 인생의 모래시계는 그렇지 않지 않습니까? 어떤 방법으로도 세상 어떤 길로도 다시 돌이켜서 처음의 그 삶을 살 수 있는 방법이 없어요. 저는 타임머신이 있다면 정말 돌아가 보고 싶은 제 과거의 때가 있어요. 여러분들은 왜 없겠습니까? 있죠? 한 권사님, 구권사님 있잖아요. 여고 시절. 그죠? 어느 날 <laughs> 아, 그래요. 거긴 아니더라도 있어요. 누구나 다. 저도 있습니다. 그래서 제 아내 윤현숙을 만났던 그때, 또 그 이전에 고등학교, 대학교 때 2학년 때, 그 sophomore 때 정말 아름다웠던 그 때들이 기억이 가끔 나요. 근데 그 타임머신이 있으면 비싸서 사지도 못하겠지만 가보지도 못하겠지만 그 티켓 정말 구해서 한번 가봤으면, 그래서 할 수만 있다면 그때부터 다시 살았으면 좋겠어요. 왜냐하면 그 이후로 오늘까지 너무도 많은 실수와 너무도 많은 실패, 너무도 많은 시행착오를 겪었기 때문에 제 아내는 그래요. 당신은 늘 길을 어렵게 먼 길로 힘든 길만 찾아서 돌아다닌다고. 그 얘기 맞아요. 제가 봐도 그렇습니다. 그래서 저희 집 경영을 제가 아니고 제 아내가 했더라면 벌써 우리 집은 막 뒤집어졌을 겁니다. 근데 능력도 없고 재주도 없고 그런 제가 앞서서 간다고 했기 때문에 이 고생, 저만 고생했게요? 그랬습니다. 그래서 할 수만 있다면 다시 그쪽으로 와서 인생 설계를 다시 경험했으니까 이제 다 아니까 이제 그런 실수하지 말아야지. 그런 잘못하지 말아야지. 그래요, 그래요? 똑같아요? <laughs> 마찬가지입니까? <laughs> 그건 구권사님 얘기고. <laughs> 그러고 싶어요. 맞아요, 권사님. 사람은 그 자리에 갖다 놔도 똑같아요. 어떻게 그럴 수밖에 없는 게 우리의 한계이고 우리 속성인 게 맞죠. 그게 우리 경험으로 이미 알 수 있지 않습니까? 그래도 그러고 싶은 소망이 있어요. 그래서 하나님께서 요셉의 아버지 야곱의 삶을 통해서 저는 이 오늘 본문 말씀이 바로와의 대화 중에서 잠깐 있었던 그런 얼마나 오랜 시간을 바로와 얘기했겠습니까? 근데 요 구절밖에 없어요. 그 중에서도 야곱의 연수, 야곱의 삶을 한 단어로 농축한 그 내 길, My years of the pilgrimage of my fathers is very few and difficult. 요 한마디요. 아주 극히 짧으면서도 고통스러웠다. 험악했다 그 얘기예요. 우리 인생의 삶이 살아오면서 야곱만큼 험악하게 살지 않았던 사람이 또 누가 있겠습니까? 그래요. 다들 보면은 그 인생이 꽤 험악하고 힘들고 어려운 삶을 살았어요. 근데 그 대표적인 그 표현으로 야곱을 앞에 세워서 우리로 하여금 한번 우리 인생, 이 모래시계 같은 한 번 모래들이 다 밑으로 떨어지고 나면 그 떨어지는 순간이 우리 인생의 마지막이에요. 우리 인생의 종말입니다. 그러면 그 종말을 맞는 그 순간에 우리는 선택을 당하지 않을 수가 없어요. 그게 무슨 선택입니까? 생명의 부활이냐 아니면 멸망의 부활이냐, 그 둘 중에 하나예요. 그래서 아직 남아있는 이때, 남아있는 모래가 아직 남아있을 이때 우리가 정말 정신 차리고, 베드로 사도 말씀하신 것 같이 정신 차리고 깨어서 기도하라, 그 말씀을 하신 거예요. 야곱이 바로를 만난 게 130년인데 이후로 14년을 더 살고 117년을 더 살고 144살에 죽더라고요. 그러면서 나를 조상이 있는 곳으로 요셉에게 유언을 내리죠. 가서 묻어달라고. 그런 야곱의 삶을 돌아보면서 그분의 삶이 얼마나 험악했으면 그 바로 앞에서 그 얘기를 할 수밖에 없었는가. 이 말씀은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들으라고 일부러 성경 말씀에 박아 주신 그 말씀이라는 거죠. 험악한 삶을 사는 동안에 야곱은 그 험악한 삶의 모든 게 다 하나님께서 예비해 놓으신 삶이고 하나님께서 함께 하셨고 하나님께서 인도하시고 끝까지 어쩌면 하나님께서 야곱으로 하여금 그 삶을 살도록 이미 미리 만들어 놓으신 그 험악한 삶의 현장 안에 있었다는 겁니다. 그 한 뼘 모래 시계 같은 그 인생, 한 뼘, 우리 시편 39편에 그 말씀을 하셨습니까? 우리 인생은 한 뼘 손바닥 길이만 하면서도 그림자 같다 그랬어요. 그 인생 사는 동안에 이렇게 험악했답니다. 아침 햇살 뜨면 순식간에 없어져 버리고 말 그 안개 같은 인생이 그리고 강건해야 80이면서도 한 줌 흙으로 돌아갈 그 인생이 험악하면 얼마나 험악했기에 그렇게 험악하게 살았다고 하신가. 하나님께서 그 인생의 한 걸음 한 걸음마다 우리가 정말 생각해 보면은 이 야곱의 삶이 얼마나 이 악한 때에 경쟁적이고 투쟁적으로 살았던 인생입니까? 정말 야곱만큼 그렇게 경쟁하면서, 그렇죠? 형 에서와 경쟁하면서, 삼촌 라반과 경쟁하면서, 그리고 처한 그 현장마다 경쟁하면서 그렇게 투쟁적으로 살았던 사람들도 많지만 가장 두드러지게 대표적인 사람이 야곱인 것을 우리가 알게 돼요. 그렇죠? 장자권 때문에 얼마나 형 에서와 투쟁을 했습니까? 아버지를 속여가면서까지, 그리고 자기 하란에 가서 그 살아남기 위해서 그 연모하는 그 여인과 결혼하고, 그리고 살아남기 위해서 라반과의 살아남기 위해서 얼마나 많은 꾀를 내고, 그리고 라반을 속이면서까지 그렇게 20년을 생활했었고, 그리고 돌아오는 길에도 얍복강 앞에서 그 형과의 그 대립하는 상태에서 하나님께 밤새도록 그 하나님 그 나타난 천사하고 씨름했다는 게 밤새도록 기도했다는 거 아닙니까? 하나님께 정말 예수님이 땀이 핏방울 되도록 했을 기도가 야곱의 이 기도였을 거예요. 형 에서가 기다리고 있는 저 강 건너면 내가 어떻게 될지 모르는 이 판국에서 그 기도를 하지 않으면 안 됐을 그 야곱의 기도를 우리에게 보여주신 거예요. 우리도 그런 기도를 하면서 하나님을 결국 그 기도를 하나님께서 들어주신 거 아닙니까? 그 네가 기도로 나를 이겨노라 그 말씀하신 거예요. 어찌나 그렇게 기도를 했으면은 그 다리가 절도록까지 평생 그 저는 다리가 되도록까지 그렇게 기도를 했겠느냐고. 그런 인생의 삶을 살았기 때문에 야곱이 어떻게 됩니까? 이름이 바뀌어져 버려요. 세상 어느 나라에도 없는 그 나라 이름이 한 개인의 이름이 되어버렸어요. 너는 오늘부터 야곱이 아니라 이스라엘이라 하리라. 그러면서 그 사람 이름이 국가 이름이 어느 나라가 한 개인의 이름이 국가 이름이 됐습니까? 그리고 그의 허리에서 나온 12 아들들이 지금 이스라엘의 각 시족 지파가 되어서 지금까지 이스라엘을 유지하고 그리고 이스라엘을 통솔하고 있는 그 전체적인 국가 시스템이 되어져 있지 않습니까? 이게 험악하고 험악하게 살았던 야곱의 일생에서 하나님께서 처음부터 끝까지 예비해 놓으셨던 그 삶의 내용이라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야곱의 삶은 내 나그네의 길이 세월이 130년이 아니라 The years of my pilgrimages are 130. 순례자의 삶이었다는 거예요. 그래서 한국어 성경 번역을 바꿔야 돼요.
나그네가 아니라 우리는 사실 아브라함 이후로 나그네의 삶을 살고 있었지만 성경에서 계속 나그네, 나그네, 나그네 하지만 우리는 그럼에도 순례자의 삶을 살고 있는 이 땅의 오늘의 순례자라는 그런 사명감을 가지고 그리고 그런 자부심을 가지고 살아야 한다는 겁니다. 그래서 이 나그네는 어제가 어쩌면 없을지 몰라요. 나그네는 지나온 과거가 그냥 잊혀져 버린 과거예요. 그러나 순례자는 어떻습니까? 어제 갔던 지난 날의 과거들은 그대로 살아있는 생생한 내 영적인 보배로운 그런 결정체들입니다. 그제에 있었던 내 영적인 순례자의 결정체, 이런 것들이 모여서 내 한 역사를 이루어내고 어제의 오늘인 과거가 그렇게 또 오늘로 옮겨져 오면 오늘은 또 다른 순례자의 그 한 페이지가 되어서 또 내일의 오늘인 또 내일로 옮겨져 가는 그런, 그래서 우리 순례자의 삶은 과거와 과거의 역사와 오늘과 또 내일 있을 또 다른 나의 오늘과 오늘이 기준되어서 어제의 오늘인 나, 오늘의 오늘인 나, 내일의 오늘인 내가 함께 대화하면서 하나님의 숭고하게 담아주신 그 순례자의 사명이 더 크게, 더 풍성하게 결집 맺어지는 종합체적인 그런 순례자의 그 결실이 되어진다는 거죠. 그래서 그 안에서는 대화가 있게 마련이에요. 어제와 내가 대화를 하고 또 내일과 대화를 하면서 이제까지 이 떨어졌던 그 모래 아래에서는 내가 잃어버린 게 많고 또 여기서 아쉬운 게 많고 또 여기서 허술했던 것이 많았을지라도 이제 대화를 통해서 어제 부족했던 것, 어제 아쉬웠던 것들, 어제 안타까웠던 것들이 다시는 남아있는 모래에서는 반복되지 않도록 해야 한다는 그 대화가 끊임없이 이루어져야 되는 거예요. 그러면서 우리의 믿음이 더욱 크리스탈같이, 그 크리스탈을 영어로 우리말로 뭐라 그럽니까? 그죠? 그거 유리 같은 거 그렇게 아주 하나님께서 투명하게 보여서 참으로 그 안에 내 안에 간사한 것이 없도다. 예수님이 그 바돌로매에게 한 그 말씀같이 우리에게도 그 투명한 순수한 순종의 예배자적인 모습이 이제는 남은 인생을 통해서 더욱 사라져야 한다는 그런 얘기죠. 그래서 과거끼리도 대화를 하게 해야 되고 미래에 있는 또 다른 나와의 계획적인 그런 대화도 해야 하면서, 그래 우리 남은 인생을 참으로 야곱같이 험악한 순례자의 삶을 살게 해 주신 하나님의 뜻이 내 줄어져가는 그 모래 인생의 시기에서 성취되어지고 이루어져야 한다는 그 얘기입니다. 하지만 우리가 과거를 잊을 수는 없지만 과거에 묶여서도 안 되는 거죠. 그래서 세상 사람들은 어쩌면 그 과거는 다 잊혀진, 그래서 과거를 묻지 마세요라는 그런 노래도 있는 것 같이 과거는 그냥 과거로 남겨져 있는 사람들이 참으로 많겠지만, 그러나 우리의 과거는 그런 과거가 아니에요. 그 과거에 내 신앙이 있었던 것이 축적되고 굳어지고 굳건한 반석 같은 믿음이 형성되면서 오늘의 내 믿음이 되어진 것 같이, 또 오늘의 내 믿음도 거기에 한 켜 더 쌓여지면서 내일은 더 굳건하고 아름다운 반석의 믿음이 되어지는 것 같이, 그렇게 생명의 부활로 부활되어지는 그 날이 이르도록 마지막 한 톨 남겨진 저 모래시계 안에 모래가 떨어지는 그 순간 우리는 생명의 부활로 부활되어지는 그 소망 갖고 살아가는 그런 순례자의 사명이 오늘 야곱의 일생을 통해서 투영되어야 한다는 얘기죠. 우리 각자 달라요. 남겨지는 저 모래의 양이 얼마나 되는지 다 다릅니다. 그러나 나를 가장 잘 아는 것은 나인 것 같이, 이제 내려다보면은 밑에 떨어져 있는 그 수없이 많은 아쉽고 안타깝고 가슴 졸이는 그런 지난날의 내 모습들을 다시 말씀의 현미경으로 들여다보고 또 기도의 청진기로 들어보면서 대화하면서 그 부족했던 것들, 아쉬웠던 것들이 다시 이제 남은 모래알, 남은 인생의 시간을 통해서 다시 회복되어지고 다시 renovation 되어지는 그 삶을 살아야 한다는 겁니다. 그래서 우리 한번 생각해 봐야 돼요. 정말 내 인생의 모래시계에는 얼만큼의 모래가 남아 있는가? 그 남아져 있는 모래로 아직 못다한, 전에 못됐던 그 하나님의 삶이 사라질 수 있는 그 도구되고 영적인 그런 건자재 되어서 다시 수계해 내가고 다시 restore해 갈 수 있는 그런 역량은 되는가 한번 들여다봐야 됩니다. 그렇게 해서 저것으로 얼마든지 충분할 그 재료와 시간과 그 수단을 하나님께서 남겨주셨을진데, 남은 그 모래시계, 그냥 하염없이 떨어지는 것을 바라만 보고 또 뒤집어질 수 없는 이 내 인생의 모래시계, 계속 또 떨어져 가고 있는 그거 바라보면서 다시 한번 우리 주님께서 내 인생의 모래시계에 담아주신 그 사명을 감당하게 할 수 있나로 그 결단과 또 결심하는 우리 모두 되시기를 예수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주님 은혜 감사합니다. 이날도 저희들에게 주님께서 야곱의 인생을 통해서 우리 지나간 모래시계 인생을 바라보게 하시고 남아져 있는 모래의 양을 바라보면서 그것으로도 그 시간으로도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원하시는 그 야곱의 그 험악한 삶을 살아갈 수 있는 충분한 건재료를 주신 것으로 믿고 우리 남은 시간, 남은 인생 주님 앞에 아름답게 사용되어진 모래시계 인생 되게 하시옵소서.
아멘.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아멘. 그래서 우리 찬송가 429장 찬송합니다.